숫노루TV. 네, 맞아요. 결국 그날이 오고 말았군요. 역시 쿠단의 예언은 틀린 적이 없어요. 오늘은 십만 구독자 기념으로 댓글이나 커뮤니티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셨던 질문들에 대해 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 저 말인가요? 제 이름은 노루, 수컷이죠. 첫 번째 질문. 영상 업로드 주기가 왜 이렇게 느린가? 이 부분은 저도 참 아쉬운 부분인데요. 채널 초반엔 그냥 최대한 많이 올리잔 생각으로 인터넷에서 유명한 괴담이나 무서운 이야기들을 모아 영상을 만들었었어요. 그래서 따로 대본을 쓸 필요가 없었기에 일주일에 평균 두 개, 많게는 세 개까지 올릴 수 있었죠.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 생긴 문제가 다른 사람이 쓴 이야기여서 그런지 잘 이해가 가지 않는 내용이 많았고 저한테 확 와닿는 느낌이 없었어요. 그리고 다른 채널에서 이미 다룬 내용도 많았어서 신박한 내용을 찾기가 너무 힘들었죠. 그 때문에 저만의 색깔을 가진 대본이 쓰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컨텐츠를 확장해서 미스테리한 사건들이나 일본 요괴 시리즈, 그리고 탑 시리즈 등 제 생각과 평이 들어갈 수 있는 컨텐츠들을 여러가지 시도하게 된 거죠. 근데 제가 원래 글을 쓰던 사람이 아니라서 그런지 대본을 쓰는 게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지금은 어느 정도 틀이 갖춰져서 예전처럼 많은 시간이 들진 않지만 평균 이, 삼 일 정도는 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료조사, 이미지 조사, 썸네일 맹글고 편집하고 그리고 대망의 녹음까지 이렇게 하나의 영상에 상당한 시간이 걸리는데요. 사실 제가 욕심을 좀 버리면 편해요. 좀 씹히는 발음이 있더라도 그냥 쿨하게 넘기면 되고. 이 말은 결국 그 체크 여기도 이 모습을 보면 훈이의 놀라운 인생이 혀를 찹니다. 음, 어떻게 가장 친한 친구의 면전에 대고 이런 말을 쉽게 할 수 있었... 아직 안 읽었잖아. 혹시 훈이는 반사회성 인격장애 사이코패스나 아니면 낮은 자존감으로 인해 열등감으로 똘똘 뭉친 자가 뜻밖의 관심과 주목을 받자 그 표독하고 추악한 본성이 발을 내민 것일까요? 이렇게 만들면 하루에 백 개도 만들겠다. 하지만 그럴 수 없기에 제 마음에 들 때까지 같은 구간을 반복해서 녹음을 하다 보니 시간이 더 길어지는 건데요. 업로드가 너무 느리다며 쓴소리 해주시는 분들도 결국엔 제 영상을 기다려주신다는 뜻이니 항상 감사하고 죄송한 마음이 크지만 모두 영상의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 필요한 시간이라는 점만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 커뮤니티에 쓴 내 댓글엔 왜 답글 안 달아줘요? 제가 웬만하면 댓글에 답글을 다 다는데 이게 어떤 거엔 답글이 달리고 몇 개 이상부터는 오류가 뜨면서 댓글이 안 달리더라고요. 모든 댓글은 싹 다 읽고 있으니까 저 새끼는 왜 내 댓글에 답을 안 달까? 라고 생각하면서 서운해하지 마시고 하트는 확인을 했다는 뜻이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질문.
채널의 정체성은?
채널의 정체성. 채널의 정체성... 아... 저도 정확히 뭐다라고 확실하게 말하기가 힘든데요. 분명히 공포 채널이고 무서운 썸네일들이 대부분인데, 그리고 시마지로를 가볍게 누르면 오줌 발사, 이처럼 영상 곳곳에 약이 쳐져 있기 때문이죠. 근데 최근에 구독자 한 분께서 저를 호러 코미디 유튜버라 해주셨는데요. 생각해보니 이 단어가 되게 잘 맞는 단어인 것 같아서 당분간은 그렇게 생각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사실 대본은 엄청 진지하게 쓰는데 녹음을 하다가 충동적으로 뭔가가 하나씩 추가가 돼서 영상이 기묘하게 만들어질 때가 많아요. 물론 때로 웃음 코드가 전혀 없는 영상이 만들어지기도 하고 과도한 컨셉 때문에 호불호가 심한 영상이 만들어지기도 하죠. 네 번째 질문.
메롱 메롱 메롱.
컨텐츠는 글쎄요. 응가를 하면서 휴대폰을 보다가 흥미로운 소스를 얻거나 밤에 자전거를 타다 보면 뭐가 하나씩 떠오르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냥 카톡에 주제 정도만 저장해 두는 거죠. 하지만 대부분은 취소되고 실제로 만들어지는 건 몇 개 없는데요. 그리고 구독자분들께서 메일로 보내주시는 소재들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 사연 영상은 언제 나와요? 사연을 보내주신 분들이 꽤 계신데 이게 단편으로 제작하기엔 짧은 이야기들이 너무 많아서 조금 더 모이면 묶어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여섯 번째 질문.
그래서 십만 이벤트는 뭔데요?
십만 이벤트는 원래 스무스하게 문화상품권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했는데요. 하지만 조금 더 기억에 남는 선물을 드리고자 추첨을 통해 총 오십 분께 기념 배지와 어... 뭘 더 드리지? 어, 어쨌든 뭘 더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제작에 들어갔으니 이 주쯤 걸린다고 하는데요. 더 진행되면 또 공지를 올리겠습니다. 마지막 질문.
мя우.
채널을 개설한 지 이제 일 년이 조금 지났습니다. 저 또한 유튜버 이전의 시청자이기 때문에 누군가의 채널을 구독한다는 의미는 그 사람에게 적지 않은 신뢰와 애정이 있어야 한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죠. 그렇기에 앞으로도 여러분이 보여주신 관심에 보답한다는 마음으로 항상 무서움과 즐거움을 드릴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동안 정말 감사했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누이 누이.